Who I wanted to work for. I always wanted to serve people.
오늘 메뉴는 아버지, 오늘 메뉴는 이게 이거 뭐야?
응? 응. 그거 이거.
두부지?
아.
두부 조림이야. 어? 오늘 메뉴는 두부를 내가 졸여드릴게. 간장에 맛있게 두부 조림. 이거 좀 두부 조림이니까 좀 졸아야 된다.
미국 대통령 선거에서 인공지능을 활용한 이른바
응?
두부
딥페이크
응.
좀 졸아야 된다.
선거운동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졸아야 되니까 아버지 오늘 메뉴가 뭐라 그랬지?
바이든 대통령의 가짜 전화 목소리를 이용한 선거운동이 논란이 되기도 했는데요. 급기야 열세 개 주가 법으로 규제하기 위한 절차에 들어갔습니다.
오늘 아침 메뉴가 이, 지금 하는 게 뭐라 그랬지?
두부 두부.
두부. 자, 그러면 오늘 오늘 어?
유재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두부 박수. 자, 외우시라고요. 오늘 오늘 짝짝 두부 두부 짝짝 조림 조림 짝짝 세 가지.
조 바이든 대통령이 이번에 투표하면 트럼프 전 대통령을 공동권이라며 토론하지 말라고 독려하고 있습니다.
이게 쉬우니까. 예, 쉬우니까 이게 자, 세 단계로 이거 졸여줄 동안 자, 준비 시, 시, 시작.
뉴햄프셔주.
오늘 오늘 짝짝 두부 두부 짝짝 조림 조림 짝짝 오늘 짝 두부 짝 조림 짝 오늘 두부 조림 짝짝. 말을 제대로 안 하시네.
아?
말을 안 하셨어. 어? 그러니까 말 한번 말 말까지 하면서 쉬우니까 말도 하면서 박수하는 거 말도 하는 거야.
응.
오늘 오늘 짝짝 두부 두부 짝짝 조림 조림 짝짝. 자, 준비 시작. 오늘 오늘 짝짝 두부 두부 짝짝 조림 조림 짝짝 오늘 짝 두부 짝 조림 짝 오늘 두부 조림 짝짝. 팔십 점.
응.
오늘은 팔십 점에 알겠습니다. 잠깐만 시작하시면 이제 잠깐만 공 먼저 좀 드릴까? 국을 국이 드셨습니다.